아, 추석에는 이만한 책이 없다. 개인적으로 어떤 전을 가장 좋아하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먹고 봐.
아, 우리 <laughs> 과장님 양손으로 부침개 부치시잖아요. <laughs> 음.
그러다가 부셔진 거 이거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 빨리 추석 되고 싶다.
아, 벌써부터 약간 군침이 도는데요.
저는 추석을 전부치러 가는 재미로 갑니다.
전 먹으러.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 주가 추석 연휴인데 추석 연휴에 부침개 좀 부치시는 거예요?
추석. 전 그거 너무 좋아해요.
왠지 시댁에 가서는 부침개만은 누구보다 맛있게 적극적으로 부치실 것 같아요.
부침개 부심이 있어.
저희가 그래서 추석에 관련된 두 권의 책을 준비를 했습니다. 마씨 할머니의 달꿀 송편. 여기 나오는 마씨 할머니가 누구냐면 마고 할머니라는 분이에요.
음. 아.
옛날 옛적에 그 마씨 할머니라는 아주 큰 할머니가 살고 있었어요.
음, 음,
그 할머니는 마을을 다스리기도 하는 전지전능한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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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조물조물 뚝딱 세상을 딱 만들어 주셨어요.
음, 음. 와우.
세상을 만들어서 나는 만들었으니 너희끼리 한번 잘 살아보거라 하고 위로 올라가셨어.
어. 오.
그래서 위로 올라가셨지만 그래도 명절 때마다 아래에 살고 있는 동물 친구들을 위해서 작물도 캐고 송편도 만들고 명절을 기념을 했었는데 매년 한가위 전에 미리미리 왔던 친구들이 올해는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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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아니, 이런 일이 없었는데 왜 얘네가 안 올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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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직접 내가 한번 내려가 봐야겠다. 응. 할머니! 지금 그 모습으로 내려가시면 사람들이 다 놀라요. 사람 모습으로 변신을 하셔야 되세요. 우왕 변신환을 드릴게요. 드시면 사람으로 변신할 수 있어요. 하지만 보름달이 뜨면 약효가 사라지니까 꼭 그 전에 돌아오셔야 되는 거예요. 아래로 오랜만에 내려오니까 세상이 너무나 많이 바뀌었어요.
음, 음, 음.
이렇게 세상이 바뀌는 동안 할머니와 가장 가까웠던 동물 친구들, 식물 친구들이 다 병들고 있었던 거예요.
아,
할머니한테 못 올라오고 있었던 거죠.
아,
그렇게 계속해서 변한 세상을 예전처럼 돌려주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음, 아,
그런데 아직까지 안 온 친구들이 있는 거예요.
<gasps> 어, 어,
어, 알고 보니까 산에 아주 큰 불이 나서 할머니께서 또 거기에 쫓아갔어요.
어, 어,
산불에 피하지 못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불길을 잡으려고 했는데 해가 지고 있는 거예요.
해가 지면 어떻게 되죠?
마고 할머니가 변하죠.
그렇죠. 할머니가 어떡할까 어떡할까 하다가 어떻게 됐을까요? 결론은 그림책을 보고 네, 할머니께서는 끝까지 세상을 구하셨을까? 아니면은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없어서 변신을 앞두고 다시 위로 올라가셨을까?
아,
그래도 추석은 보내야 하기 때문에 송편을 만드시기 시작했어요.
음, 음,
그런데 그 송편 재료들이 굉장히 귀여워요.
음. 아, 뭘까?
하늘에는 달이 있고 별이 있죠.
어, 별이 있고.
달꿀, 달 친구가 준 꿀과 별소금, 별 친구가 준 소금으로 아주 맛있는 송편을 만들어서 동물 친구들과 비로소 진정한 한가위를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아, 음, 음, 음,
이 책은 단순히 아주 재미있고 유쾌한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자녀들과 함께 읽어보면서 확장을 하게 되면 인간의 무분별한 개발로 자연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한 번쯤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음, 맞아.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전놀이입니다. 놀기를 좋아하는 송이버섯이 주인공이에요. 추석 전날이니까 음식 준비 전에 재료들을 놓잖아요.
그렇죠.
어, 재료들이 어, 이렇게 자고 있는데 송이버섯만 자는 게 너무 아까운 거야.
음. 어,
그래서 얘들아 일어나 일어나. 햄이랑 송이버섯이 씨름을 하기 시작합니다.
음.
으악 파 살려, 으악 소고기 살려. 그러더니 하나하나 얘네들이 착착착착 넘어진 거지.
아, 넘어진 거예요. 그렇죠. 뭐가 됐을까요?
파 하나 있고 고기 있고 버섯 있고.
아니, 이 발상이 정말 재밌지 않아요?
어, 그걸 이렇게 다 모인 걸 <laughs> 씨름하다 넘어져가지고 동그랑땡들도 어머 어머 왜 이렇게 미끄러워, 그 눈밭을 막 굴르더니 쭈르륵 그래서 떨어졌어.
네. 네. 맞아요. 네. 떨어져서
노란색 물에 웅덩이에 퐁당 빠졌네.
계란물.
<laughs> 뭐 새우도 빠지고 호박도 빠지고 아까 그 꼬치 걔네들도 빠지고 동태도 빠지고 퐁당 이렇게 다 빠졌다. <gasps> 빠지고 나니까 어 너무 추워.
그렇,
어, 어디 따뜻한 곳 없을까? 덜덜덜덜덜덜. 근데 어디선가 모락모락 따뜻한 기운이 막 올라와.
어,
나 너무 춥다. 절로 가자 하고 다 하나씩 뛰어들기 시작한 곳이 몸이 너무 따뜻해.
프라이팬.
이제 살 것 같다 하면서 모든 친구들이 다 즐기고 있어.
음, 노곤해지는 거죠, 이제.
음, 음.
네.
핑 날아가더니 탁탁탁탁탁 하고 떨어졌지?
그 소쿠리.
그래서 아이고 이제 너무 졸리다. 실컷 놀았으니까.
네.
그 다음날 아침이 딱 되니까 부엌으로 들어온 친구가 어? 전이다!
누가 다 붙였지?
어, 식탁 위에 알록달록한 전들이 소복이 담겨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 맛있겠다.
동그랑땡.
육전, 새우전, 고추전, 표고버섯전, 애호박전, 동태전, 산전.
음, 음. 아, 어, 아니, 아니야.
개인적으로 어떤 전을 가장 좋아하세요?
이거 못 꼽아.
아, 저는 새우전 좋아하고요.
꼽을 수가 없어. 음.
표고버섯전 좋아해요.
아, 이건 너무 힘든 전이야.
네, 할머니 댁에 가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해요.
어, 맞아.
할머니, 전들이 밤에 같이 놀았나 봐요. <laughs> 네, 그런 이야기를 하면 너무나 귀엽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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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송편도 달꿀 송편인가요?
마씨 할머니께서 만들어주신 건가 봐요.
<laughs> 음, 음.
이렇게 가족끼리 모여 있을 때 이야기 꾸러미도 많이 제공할 수 있는 두 권의 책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추석 명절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